1월 31일 운명 리딩입니다. 오늘은 한 달의 흐름을 정리하고 다음 사이클로 넘어가는 전환의 문이 열리는 날입니다. 마무리해야 할 것은 분명히 끝내고 가져갈 것은 가볍게 정리해 품는 흐름입니다. 정리 속에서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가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재물운은 정산과 결론에 유리한 날입니다. 이번 달의 금전 흐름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확실히 끊어내면 다음 달의 재물운이 훨씬 탄탄해집니다. 오늘의 선택이 새로운 재정 흐름의 기준이 됩니다. 연애운은 관계의 매듭을 짓는 기운이 작용합니다. 정리해야 할 감정은 정리되고 이어가야 할 인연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솔로는 과거의 기준을 내려놓고 새로운 관계를 맞이할 준비가 끝나는 시점입니다. 투자운은 결단과 정리가 동시에 필요한 날입니다. 더 가져갈 것과 이제 놓아야 할 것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욕심을 줄일수록 다음 기회가 또렷해지는 구조입니다. 귀인운은 당신의 마무리를 지지해주는 사람에게서 들어옵니다. 그들의 공감과 이해가 오늘의 선택을 한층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행운의 색띠 네이비, 행운의 숫자 1, 행운의 방향 동쪽, 행운의 향기 PATCHOULI.